자연스럽게 발걸음을 맞추죠. 아이들은 이른 아침 일치라는 걸 배워가고 있습니다. 다름 속에서도 하나의 규칙을 지켜가는 경험. 그건 단순한 복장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첫 연습이죠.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른 성격과 의견, 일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지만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 일치가 필요합니다. 일치란 획일화가 아닙니다. 다양성을 인정하되 표현을 맞추고 방향을 맞추는 힘입니다. 말투를 맞추고 전달 방식을 통일하고 목표에 대해 같은 그림을 그릴 때 신뢰는 자라나고 협업은 쉬워집니다. 작은 일치가 큰 시너지를 만들고 조직은 그 안에서 더 멀리, 더 단단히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함께 일한다는 건 함께 맞춘다는 뜻입니다. 아이들처럼 우리도 그렇게 매일 함께 걸어갑니다.